오늘 고린도 교회 사도 바울이 권면하는 세 가지 원칙이 뭐라 그랬어요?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부르신 그대로 지내라. 부르신 그대로 하나님과 함께 거하라. 자, 여기서 우리가 어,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단어가 있습니다. 뭘까요? 부르신이라는 단어. 부르심이라는 단어. 우리가 행하고 우리가 지내고 우리가 거하고 하는 건요, 다 우리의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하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사도 바울은 특이하게요, 그 행동 앞에 공통적으로 다 뭐를 붙였어요? 부르신 그대로, 부르신 그대로, 부르신 그대로 세 번이나 반복하면서 뭘 강조해요? 부르셨다는 사실을 강조한다는 거예요. 우리의 행동을 행하고 지내고 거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는 그 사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게 더 중요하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자꾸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하나님이 우리를 지금 여기 불러주신 그 사실을 자꾸 잊어버려요. 그리고 자꾸 내가 하는 종교적 행위에 치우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날 부르신 거에 대한 기억과 은혜가 없이 내가 자꾸 열심만 내면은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은 고린도 교회 같은 현상이 일어나요. 시기, 질투, 분쟁, 다툼이 일어나는 거죠. 왜? 근본적인 은혜를 기억 못하고 일을 하니까 조금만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내 자존심 상하고 내 스크래치 되면 확 불같이 화내고 싸우고 짜증내고 그러면서 비교하고 싸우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가 뭔가요? 예수님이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이유가 뭔가요? 저와 여러분을 이 알칸사 지역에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핫스프링스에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분명히 여러분 여기서 태어나지 않았을 거 아니에요. 다 각기 다른 곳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알칸사사랑의교회 공동체라는 공동체에 여러분들을 묶어주셨고 이 알칸사사랑의교회의 공동체 일원으로 부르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항상 그걸 생각해야 된다는 거죠. 저는 그 부르신 이유를 생각한다면 한마디로 대답하고 싶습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입니다. 은혜이죠. 다른 교회 다니다가 여기 보내신 것도 은혜고, 그 수많은 고비고비를 넘기면서 지금까지 이렇게 또 신앙생활 할 수 있게 해주신 것, 그것도 은혜이고, 그래서 우리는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날마다 주님의 사명을 감당해 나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